절간 고구마 창고에 있었던 분들은 스스로 도투멍 차를 탄 겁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작년에 올레길을 걸었는데 올레길을 걸으면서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았냐라고 하면 저는 무조건 4.3에 대한 내용들이었습니다. 그 모든 마을마을마다 한 군데씩 4.3에 대한 증거, 4.3에 대한 이런 기록들이 남아있더라고요. 송악산을 지나서 건너가면서 이제 섯알오름에 있는 그 학살터, 4.3에 대한 내용은 아니지만 이제 뭐 알뜨르 비행장까지 그 제주도의 좀 아픈 역사, 그러니까 dark tourism이라고 하는데, 진짜 저는 작년에 올레길 걸으면서 계속 생각했었어요. 언젠가 한번 이 4.3에 대해서 좀 전문가에게 내용을 들어보고 싶다, 혹은 공부를 해보고 싶다라고 했었는데 해설사분과 함께 동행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두 번째 버킷리스트로 이 제주도 dark tourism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4.3 유적지 해설사 고혜자입니다.
이게 4.3이 dark tourism의 핵심이 여기라고 생각하는데 4.3길에는 포함이 안 된다고 해서
예. 아니, 이거 개념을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이 개념을 설명해 드릴게요. 왜 그런 말이 나오는지 일단 묵념을 할까요?
잠시만요.
예, 묵념을 하고 바로 예. 4.3은 이제 7년 7개월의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47년 3월 1일부터 54년 9월 20일이니까 여기는 50년 8월 20일에 희생당한 사람들이에요. 농업하시는 분, 학교 선생님, 그다음 뭐 마을 유지, 교사, 약간 유직급들. 4.3의 연장선에 있는 사람들을 잡아들인 거예요. 연장선이기 때문에 당연히 4.3에 희생이 됐다고 말은 할 수는 있어요. 약간 다른 게 이분들은 이제 6.25 예비검속에 희생됐기 때문에 약간 세부적으로 분리를 시키는 것 뿐이지, 통합적으로 얘기하면은 이제 4.3에 같이 연장선에 있다, 희생당했다 할 수 있고요. 일단은 여기 보시면, 여기 보면 섯알오름 예비검속 희생자 추모비라고 적혀 있어요. 예비검속이라는 말은요, 일제강점기 때 일본군이 독립운동가들을 색출하던 그런 악법이에요. 아직 죄를 안 지었어요. 근데 당신 이제 죄 지을 것 같아. 미리 감옥에 가 있어야겠어. 이런 거거든요. 약간 악법이니까 미군정이 딱 들어서면서 폐지를 하라고 했는데 다시 6.25가 빵 터지니까 다시 예비검속을 부활시킨 거예요. 새벽에 어둠 속에서 이쪽으로 올 때 이게 마지막이라는 거를 감지했겠죠?
어디 간지도 모르고. 네.
감지했겠죠? 그 전에는 뭐 면회도 가고 부모랑 면회도 가고 다 이렇게 친하게 했어요. 근데 갑자기 딱 시작되니까 일로 올 때 아, 이게 마지막이라고 나니까 이 길에 어마어마하게 뭐 벨트, 주전자, 모자, 옷, 신발. 그중에 신발 고무신이 엄청 많았다고 합니다. 이 고무신이. 그래서 여기 이제 여기에 보면은 여기에 그 죽을 때 신발도 못 신고 이제 돌아가셨다 해서 상징적으로 이 고무신을 여기다 놓은 거예요. 이제 장소로 이동해서 이제 할게요. 예. 이쪽으로 오십시오. 예. 지금 여기 제단이 있고 병풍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여기에 사람들이 이제 마을이 있고, 그다음 이름, 그다음 이게 몇 세까지 다 있어요. 이쪽에는 이제 한림하고 무릉지서에서 있었던 63구가 이쪽으로 옵니다. 이쪽에 희생당하고, 여기는 이제 모슬포 안덕지역, 여기서 이제 희생을 당합니다. 예, 149구가 희생을 당하는데, 계엄사령부 소속인 해병대 3대대가 여기서 이제 총격이 이루어지죠. 저기 위에서 총을 쏘면 시신들이 다 일로 떨어져요. 일로 떨어지고, 마침 이제 탄약을 이제 폭파했던, 탄약고를 폭파했던 곳이라 이런 잔해들이 여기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시신들이 이렇게 막 꽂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증거물로 이렇게 놔둔 거예요, 여기가. 이경하고 이제 정공삼이라는 사람이 낚시하러 갔다가 유계돌이라는 노인을 만나게 돼요. 트럭이 아주 많은 사람을 태우고 가더라. 가더니 좀 있으니까 총소리가 콩 볶듯이 총소리가 나더라. 이런 거를 이경이라는 사람하고 정공삼이라는 사람한테 말을 해줍니다. 그러면 그 이경이라는 사람이 우리 형도 절간 고구마 창고에 있었기 때문에 심상찬에서 그 정공삼에게 빨리 가서 우리 가족에게 얘기해달라. 자기는 이쪽으로 뛰어옵니다. 그래서 그때 그날 이 시신을 수습하라고 300명이 옵니다. 27구를 수습을 딱 했는데 수습을 못하게 합니다. 6년 동안 이제 금주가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가 막 썩고 개가 막 물고 다니고 하니까 제발 시신 수습하게 해달라 하니까 50년 5월 18일 날 시신을 수습하게 되는데 너무너무 섞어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특별한 시신 뭐 벨트나 금리빨, 틀니 이런 거, 치아 이런 걸로 해서 17구는 수습을 해갑니다. 나머지는 다 짬뽕이 되니까 양신하 그 어르신이 실성판 놓고 그 시신을 그냥 대충대충 맞추니까 132구가 됐어요. 너무 이제 누가 누군지 모르잖아요. 문제는 누가 누군지 모르니까 우리들은 132 할아버지의 한 자손이다 해서 백조일손, 백할아버지의 예를 들어서 한 자손 여러 명. 그래서 한 자손이라는 이름도 좀 정말 잘 지었습니다. 이런 희생 묘역 중에 최대 큰 묘역이죠. 백조일손 지묘가.
그거를 왜 시신을 수습 못하게 했었던 걸까요?
아, 그거 당연하죠. 132구를 백주일선 지묘에 갖다 저기 묻었더니 이거 있으면 안 돼. 무덤을 없애고 아예 없어. 봉분을 없애면은 잊혀져요. 잊혀지죠. 그게 가장 큰 테마예요. 자기네들의 어떤 치부가 사라지는 것처럼 이제 느끼겠죠? 여기까지 할게요. 예, 예, 예,
여기를 한 바퀴 돌아야죠. 추모의 길.
예. 여기 이제 사람들을 모집하고 탄알들을 나눠줬어요. 탄알들을 나눠주면서 일단은 한 사람이 한 명씩 쏘아라. 예.
보면 해병대 모슬포 부대에 차출된 인원이면 여기 제주도 사람도 있었을 텐데 그러면 자기가 아는 사람이 여기에 있었을 수도 있잖아요.
예. 예, 예. 당연하죠. 산자의 고통이 이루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해설사가 어딨어? 아, 네.
일단 이동할까요? 예, 예. 이렇게 할게요.
네.
그 지서에서 있으면서도 살 거라고 생각해서 이거를 갖고 나왔다라는 거예요.
벨트. 이거 벨트. 죽으려고 온 게 아니고 딱 보니까 죽을 것 같으니까 벨트니 뭐니 다 신발이니
던진 거?
예.
벗어놓은 거죠. 주전자니 요 벨트, 신발, 요 베개까지 다 있다는 게 요거.
예. 예.
아까 맨 먼저 설명했던 게 여기 다 선생님 나온 게 어렵게 썼지만 이거 참고로 우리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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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린 가게.
예, 가가지고 여기 가서 예, 경락고 가서
예, 저기 격납고에. 예, 예. 요런 거, 여기 보시면 이게 43년 그 두 달 동안 11월, 12월에 이 격납고가 다 지어졌다 하고, 저기다가 이제 한 사람이 타서 가서 이제 폭탄 싣고 가기도 하고, 숨어 있다가 뭐 미군 부대가 오면 출격해서 한 명이 타가지고 폭탄 완전 실어가지고 이제 가는 거죠. 로센 이거는 그때 그 크기 똑같아요. 사이즈가. 주죠.
2017년도 제주 비엔날레 당시에 작품으로 만든 건데 딱 요거랑 똑같이 생겼어요.
예, 작품으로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격납고 사이즈가 이 사이즈란 거예요.
격납고는 진짜고 비행기는 작품이다.
예, 예, 가짜지만 이 사이즈라는 거죠.
이 말이 되게 멋있다. 널 지울까 아니면 새길까.
널 지울까 아님 새길까.
역사를 지우냐 남기느냐에 대한 그게.
똑똑해요, 진짜. 이거 이제 가볼까요? 예, 가요. 여기가 재밌네. 이렇게 한번 읽는 타임? <laughs> 설명이 아니라 읽는 타임. 입구를 먼저 보고 오게요. 저 비석이 중요해요. 여기 설명이 되어 있어요. 이쪽부터 시작해서 백조일손 지묘라고 되어 있고,
백주일손이라는 말을 이분들
말을 이 사람들이 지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중요해요. 이게 왜냐하면 다 단합할 수 있고 다시 더 이 사람들을 기를 수 있고 이런 거를 했다는 자체에서 정말 중요하죠.
아니,
선생님 근무 시작하고 있어요?
나는 매일 나가니까 현장 여기 감독도 하고 학살도 들리고,
아, 매일 오세요? 이분이에요. 양신하 어르신입니다. 예, 예.
지금
이분이 이거를 있게끔 이제 마지막까지 고생하신 분이에요, 이분.
전부 다 만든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제주도에서 집단 학살을 목격한 것은 거기밖에 없어요. 다른 데는 죽일 때도 잘 모르는데 거기는 왜 알았느냐. 차 석대로 실려가는데 2시부터 실려간 겁니다. 마지막 실려갈 때는 구금했던 데 앞죠, 2층.
예, 예.
거기가 창고가 나무로 하나, 일로 하나가 있는데 이 동대리 향한 창고는 두의 구멍들이 다 공기통이 있었어요, 이게.
예.
그 길로 지나가다가 그 공기통으로 양 보면은 우리 형님도 보이고 했거든요. 그런데 그 앞에서 차에 타라해서 찬 다음에 좌회전을 해야 그래 가거든.
예.
좌회전 하다가 창고에 물들 카버된 파진 굴탱이에 바퀴가 떨어진 거예요.
예, 예. 아, 저 차 고장났다는데, 그때.
예, 그러니까 그렇게 떨어지니까 이것을 올려놓으라니까 우리 형님이가 죽을 줄 그 차를 왜 올려놔요? 근데 그거 올려놓으라니까 바로 그때는, 지금은 자동차 잡기도 있고 하지만은 그때는 그런 거 없으니까 그 길로 이쪽에 상모입니다.
아.
상모는 집집마다 정낭들 다 나와 있으니까 그 정낭들 집집마다 빼다가 그걸 올려놓다 보니까 그게 새벽 5시가 돼본 거예요. 아, 동네 옛날엔 다 알거든. 그 곁에가 이경잉에 사니까 야, 조카야 이러봐라. 그러니까 무슨 말씀하니까 아까 제일 앞에는 차가 군인들이 무장들 다 행 가고 두 번째 차에는 민간인들 섞고 사이에 군인이 있는데 저로 가는데 조금 있으니까 총소리도 아니고 무슨 말이냐면 콩목들 막 소리 나더라. 이경이가 직감적으로 아, 어제 저녁에 형님하고 술 한잔 받아다 먹으면 어느 밭엔 뭐하고 뭐하고 인원했는데 아이 이제 우리 형님들 죽여버렸구나. 그래서 정공삼이한테 빨리 강 우리 아버지, 그때는 이경이 아버지 산때 빨리 연락을 해라. 오후 3시 넘어서 어머니가 갑자기 울면서가, 왜 우리 어머니는 서림 그 대원사 철관이 거기 다녔거든요, 영남서. 왜 법당에 가면서 울며 갈까? 어머니 뒤를 따라와 보니까 거기 검은 고무신이 쭉 던지기 시작한 거예요. 절간 고구마 창고에 있었던 분들은 스스로 도토망 차를 탄 겁니다.
아.
왜냐하면은 아주 더우니까 차를 대놓고 넓은 곳으로 간다.
아.
그러니까 소지품은 막 도토망 탄 거예요, 이게. 그 중에서의 김하윤이는 환자입니다.
아유, 너무 마음 아프다.
구금된 때도 매일 약 가지다가 주고 그 부인이 했는데 이름 부르면 넓은 곳으로 간다 하니까 그 이름만 안 부른 거예요, 환자라고. 그러니 그 이윤찬 선생이 탄 사람들한테 전부 모여라. 우리 가불면 저거 누가 돌보느냐. 탄 사람이 전부 내려서 뚜껑 받으면 차에 올리니까 그냥 죽여버렸다는 거예요. 그 진상보고서에도 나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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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 배우자가 최근에 돌아가는데 늘 그 얘기를, 내불면 살 것을 일부러 살리려고 한 것이 우리를 죽였다.
아이고, 살아실 건데. 아유.
살아날 줄 알고 갔는데 결과적으로 글로 가가니까 그때야 죽음을 예측하고 신발을 막 던진 겁니다.
예. 예.
신발들이 이제는 막 새 것들 올려 있었죠. 그때 던진 것은 전부 꿰맨 신발. 나는 일본 시내 다닐 때 찝신 신고 다녔거든. 조리 신고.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검은 소니까 얼마나 귀한지 아들들만 사주고 딸은 찝신 신으로 안 사줘. 그래서 고무신 신다가 조커리라도 톡 터지면은 욕먹어질 줄 알고 아버지 몰래 바늘에 실패해서 꿰매고 있는데 그냥 꿰맨 것이 아니라 그때 갈중이 한 것들 잘랑 꿰매 있거든. 들어갈 때 보니 갈중이 된 것이, 아 이거 11분 갈중이네. 이거 누구 신었던 거다.
아, 금방 알 수 있었구나.
예, 금방 다 한 거 이게. 그러니까 그때 들어갈 때야 우리 여기 죽었습니다.
아.
아리키 위해서 던지며 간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예, 그 이야기를 해주세요. 여기가 저 차 세운 데 있죠. 그 좌측에 저 돌루에 뭐라고 했냐면은 여기는 육군대의 허우기에서 양면 학살한 곳이다.
예, 예.
경찰 문건이 그렇게 나왔어요.
아, 본명 딱 놓고, 예.
이게 고추는 노인회장이 아, 양 회장 그 허우기를 그때 허우가 없었어요. 이상하다. 아, 이상하다. 그때부터 우리가 허욱 말고 누군가 추적하기 시작했는데 과수원지기가 있는데 이거 허욱 내 과수원인데 이것은 48년도 12월 달 육지로 가고 내가 관리합니다. 없는 게 맞다요. 그때야 저기 비석을 요쪽에 이제 요 풀 많이 났죠.
예.
그때 땅판 묻어버리고 예, 허욱이 아니라는 것을 내 옆에도 이제 저기 쓰고 그래서
어. 그 사람은 그때 봉안했으면 평생 그 사람 이름이 예.
예, 예, 마수다게, 예.
그것을 그냥 내버리고
역사의 죄인이.
예.
우리가 규명을 안 했더라면은 여기는 허욱이라고 될 거인데,
그러니까
예, 예, 마수다게.
그런데 문제는 예, 전국의 전교조 선생님들하고 왔는데 그때 온 때가 허욱아들이 온 거예요.
어머나
아, 예, 예.
예, 여기 와가지고 딱 보니까 아, 긁어 씌워주니까 대성통곡을 했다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어떡해.
아버지가 멀쩡하다 막 예.
우리 아버지가 제주도에서 군대 생활한 줄은 알지만은 이렇게 사람 많이 죽인 줄은 몰랐다.
응.
대성통곡을 하니까 얼마나 미안할 거예요 이게.
어우야, 어우야. 어.
그래서 그분은 예, 네, 나는 그분한테 전화해서 당신 아버지가 그런 게 아니고
잘못된 거였는데.
맞아.
사과하겠다 그렇게 하려고.
반란호 하신데.
내가 이야기하려면 하루 종일도 이야기합니다.
저 하면 줄 거.
예, 회장님 명함.
네네네네.
<laughs>
명함 양신아.
회장님 저도.
예.
개문이 회장님, 지금 총 가져가 23개 가져가고 또 다시 또 백하고 이런 이 봉분이 총 몇 개 됐을까 지금 현재 대충?
예. 예. 지금 예, 여기 그 내가 영자 받아 올 때가 여기 6줄로 돼 있는데 한 줄에 22개씩이라야 6줄이면은 135 딱 맞게 돼 있어.
예, 116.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군대 갔다 와 보니까 이것도 부셔버리고 무덤들 다 파헤쳤어요.
예, 예, 예.
그러니 그때 가져간 분들은 가져갔구나 하는 이야기만 하라 했지 확실히 알아서 가져간 거 아니거든.
예, 예.
우리가 회의할 때마다 너희들 우리 형님 뼈 가져간 거 아니겠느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예, 저기 가져간 게 23개 중에 여기 7개 들어오고 8개 들어오고 아직도 안 들어와 있어 이게.
맞아요. 뼈도 누구 거 누구 건지 모르는데. 예, 예.
아직도 안 들어오는 것들은 어떤 애로가 있느냐면은 아버지인데 어머니 돌아가니까 같이 꼭 비석을 세워놓으니까 이게 우리가 꼭 그리 가야 되느냐, 어머니 아버지 뛰어야 되느냐.
예. 예.
또 한 가지는 이번에 저 위패 봉안실에 이름하고 사진을 하는데 이걸 추적하다 보니까 아, 옛날에는 이름 두 가지로 부르지 않습니까요?
예, 예.
아, 한 사람이 두 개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 하나는 제외하는데, 그러면은 하나 제외하는 대신 비행장에서 저 6월 유전자 감식하니까 섯알오름 학살터로 또 나온 분이 하나 있으면서.
아, 두 명 돼버렸구나. 예, 예.
그러니까 저 이제 묘역에 있는 비석은 이름 그거 긁어버리고 그것을 놓고 이제 하려고 정리 아직도 하고 있었죠.
예. 우리 이제 다음에 또 오쿠다.
예. 아, 걔는 필요한 때 연락하면은 내가 죽기 전에 하나도 알키려고 참고다.
건강하십사에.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네네, 감사합니다.
부자에. 예, 예. 아이고, 건강하십사에. 늘 예. 늘 건강하십사. 우리 이제 욜렌 가봐야 되겠다.
감사합니다.
예. 응?